짐 레이너의 폭력적인 반란 행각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트 로겔 기자.
네, 레이너가 공격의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이번엔 테란 자치령의 고고학 발굴 현장을 습격했습니다. 아마도 위험한 외계 유물을 가로챈 것 같습니다.
앞서 맹스크 황제가 이 주제에 대해 얘기했었죠.
별로 위험해 보이지 않는 외계 유물이 이 세계에 엄청난 혼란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물건을 지닌 자는 누구라도 예외 없이 강력한 법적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좋게 생각하라고, 친구. 어차피 자넨 현상 수배범이잖아.
아주 고맙군, 타이커스.
네, 정말 충격적이로군요. 레이너의 테러 행위로 민간인 피해도 컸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번에 확인된 민간인 사망자는 모두 자치령 방위군의 과잉 방어 작전 중에 희생된 것으로.
네, 감사합니다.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짐 레이너가 마사라의 여성과 아이들을 학살하고 있습니다.
타이커스, 자네 그 비밀 의뢰인은 누구지? 이 유물을 누구한테 넘기려는 거야?
어쩌다 만난 친구들인데 똘똘한 녀석들이야. 메비우스 재단이라고.
메비우스? 거긴 멀쩡한 연구단체잖아. 그런 데서 왜 자네랑 거래를 하지?
자네 친구 맹스크가 외계 물품거래 금지법을 선포하니까 다급해진 거지. 지미, 자네도 알겠지만 내가 또 열렬한 과학 신봉자 아닌가? <laughs> 이봐, 여기 시장 말이야. 자네가 엄청난 범죄자인 줄 알면서도 보안관으로 뽑았나?
범죄자라서 뽑은 거야. 무서운 놈이라는 명성 덕분에 말썽 피우는 녀석이 없었거든. 저 배지만 달고 돌아다니면 총 쏠 일이 없더라고.
그럼 무슨 재미야? 기분이 어땠나, 지미? 저그와 싸우는 거 말이야.
예전에 우리가 죽을 뻔했던 그 끔찍한 순간들 기억나나? 이 괴물 녀석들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저 빌어먹을 놈들 수천 마리한테 둘러싸여 보기 전에 진정한 공포를 안다고 말할 수 없지.
지미, 솔직히 말해서 자네 정말 당당한 투사가 됐어. 내가 맹스크였다면 아마 겁먹고 튀었을걸.
아니, 자네 진심이야?
당연히 아니지. 그걸 믿나? <laughs> 뭐야? 저거 아니야? 징그러운 프로토스 놈들이 예전에 깡그리 불태웠다고 들었는데.
4년이나 지났는데도 지금도 황무지를 조금만 뒤지면 저그 굴을 찾을 수 있지.
저 정도 크기면 암시장에서 짭짤하게 쳐줄 것 같은데. 사냥이나 하러 갈까, 친구?
마음대로 하라고. 난 사양하겠어. 이미 질리게 잡아봤거든.
유물을 확보했으니 이제 백워터 기지의 이동수단이 도착하면 마사라를 떠나실 수 있습니다. 이동수단은 현재 이곳으로 오는 중입니다. 하지만 자치령 방위군이 유물을 추적해 백워터 기지로 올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쪽으로 우릴 데리러 온다니까. 그냥 앉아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어려울 거 없지. 이거 휴가라도 받은 기분인데.
사령관님, 버려진 발굴 현장에서 대규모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눈치챘어야 했는데. 타이카스, 이 나쁜 자식아!
이봐, 맹세하지. 저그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고.
현재 경로를 볼 때 저그는 1시간 안에 이 위치를 덮칠 것입니다.
제기를. 일단은 버텨보는 수밖에 없겠어. 벙커에 병력을 배치하고 저 다리 두 개를 최대한 오래 방어하면 희망이 있을지도 몰라. 간만에 전투 한번 제대로 벌이겠군.
이런 건 전에도 많이 겪어봤다고.
저그를 상대로는 다를걸. 다르고 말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온다. 전투 준비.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무전이 들리면 응답하라. 우리 지금 백워터 근처에 고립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절 뭘로 보십니까? 맡겨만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진짜 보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건 나게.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지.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적 비행체 다수 발견. 도착 예정 시각은 진짜 지금이잖아.
명령 받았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잡았어. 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 줄 알았습니다.
건설로봇
실시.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계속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이데이 메이데이. 우리는 고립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방에 적이 숨어있다. 구조 바란다.
누구니? 예, 대장님. 굉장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지원이 필요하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물론이죠.
의사가 왔습니다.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눈물나게 반갑네요. 힘내세요. 우리도 함께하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다들 들었지? 기다렸습니다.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하겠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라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자, 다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물론이죠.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맡겨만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감 잡았어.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자, 다들 들었지? 출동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모두 잘하고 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안 좋은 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즉시 도움을 요청한다. 적이 사방에 깔렸다. 누구 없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출동 준비 완료. 절 뭘로 보십니까? 아, 맡겨만 주시지.
업그레이드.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자, 다들 들었지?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 빨리 빨리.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아, 예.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자, 출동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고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
조금만 더 버티자. 곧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다.
무슨 일이죠? 갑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빨리 빨리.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번엔 확실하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알았다, 오바.
후방 지원 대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절 뭘로 보십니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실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긴장 풀자고 친구. 잘 됐군. 맡겨만 주시죠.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절 뭘로 보십니까? 자, 빨리 빨리.
기지가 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굉장하군. 감 잡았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맷 토너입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라고, 맷. 급할 것 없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희 도착했습니다. 거기 사람들 계십니까?
야, 반갑군, 맷. 멋진 광경이지.
시간 안에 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어서 여길 빠져나가시죠.
베스핀 가스가 도착했습니다.